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일 년 일 독 평생. 삼월 생활 미션은 하루 종일 먼저 인사하기입니다. 고마워요, 미안해요, 사랑해요. 먼저 인사하면 행복합니다.
위풍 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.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 사무엘상 십사 장에서 십오 장 말씀입니다. 십사 장 요나단의 활약, 십오 장 하나님의 아말렉 진멸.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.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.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 자기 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이가 거역과 완고함을 예수님의 보혈로 풀어주사 순종이 제사보다 아름다운 천국 인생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삼월 암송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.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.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